여러분 안녕하세요, 블랙입니다. 오늘은 미국 경제와 증시 상황에 대한 이야기를 드려볼까 하는데요. 영상 썸네일을 보시면 미국 국기가 절반으로 갈라져 있죠. 도대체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이번 영상에서는 갈라진 미국의 상황과 이로 인하여 우리의 투자 방향을 다시 한번 점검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며칠 전 나스닥 지수가 역사적 신고가를 다시 한번 경신했습니다. 트럼프 취임 직후 증시가 신고가를 한번 기록한 이후에 관세 전쟁으로 인하여 증시가 큰 조정을 한번 받았었고요. 그리고 그 이후 V자로 급반등이 나오면서 다시 한번 신고가를 기록해버렸습니다. 요즘 무역전쟁을 다시 하니 마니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 미국 경제 상황이 불안한 것으로 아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장은 이에 아랑곳하지 않고 증시를 바닥에서 끄집어 올리고 있습니다. 도대체 무슨 이유가 있었을까요? 이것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미국의 일 분기 경제 성장률을 보면 삼 년 만에 역성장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시장의 예상치보다 더 큰 폭의 역성장이 나왔죠. 경제 상황이 썩 좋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것뿐만 아닙니다. 이것은 미국의 이 분기 실시간 지디피를 연율로 환산한 수치인데요. 시간이 지나면서 미국의 성장 전망치가 지속적으로 둔화되고 있습니다. 무언가 미국 내 경제 상황이 안 좋아지고 있다는 의미겠죠. 아무래도 트럼프 당선 이후 관세 전쟁을 본격적으로 시작했기 때문에 이로 인하여 글로벌 경기 둔화 흐름이 올 것이고 미국도 여기에 타격을 받을 것이라는 전망이 지배적입니다. 게다가 도지의 활동으로 미국의 각종 보조금을 다 끊어버렸습니다. 그러면서 가계 살림살이도 안 좋아지고 있습니다. 최근에 제가 현재 미국 경제 상황과 우리의 현실적인 대응 방안이라는 내용으로 저의 네프콘에 글을 하나 올려드렸었는데요. 이것의 일부분을 함께 보면서 이야기를 이어가 보겠습니다. 참고로 해당 글은 오늘 하루 동안 무료로 공개되니 아래 고정 댓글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난주 금요일 미국에서 여러 경제 지표가 나왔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연준에서 금리를 결정할 때 참고하는 개인 소비 지출 물가지수입니다. 근원 개인 소비 지출 물가지수는 예상보다 높은 수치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그 이전 수치도 원래 이 점 오 퍼센트였었는데 이번에 이 점 육 퍼센트로 정정이 되었습니다. 물가가 지난번보다 더 높아졌죠? 예상보다 높아지기도 했고요. 그리고 헤드라인 개인 소비 지출 물가지수는 예상과 비슷한 수치로 나왔습니다. 그런데 여전히 이전 수치가 이 점 일 퍼센트에서 이 점 이 퍼센트로 상향 조정되었습니다. 역시 지난번 물가가 생각보다 높았다는 것입니다. 결국에는 물가는 전혀 잡히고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개인소득, 개인 지출을 보시면은 이것들은 예상치를 모두 하회해 버렸습니다. 시장은 그래도 전월 대비 기준으로 소득과 지출은 증가하지 않았을까 이러한 생각을 했었는데 실제로 까보니까 마이너스가 나온 것입니다. 참고로 미국은 소비의 국가죠. 그리고 이러한 소비는 소득이 꾸준히 증가하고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는데요. 미국의 개인 소득이 마이너스라 꽤 낯선 수치입니다. 개인 소득은 일반적으로 플러스가 나오곤 합니다.
트럼프가 도지를 도입하면서 각종 보조금을 중단한 영향이 슬슬 나타나는 것 같기도 합니다. 그리고 미국 가계의 가처분 소득 전월 대비 증감률을 보면 삼 년 반 만에 처음으로 마이너스를 기록해버렸습니다. 가처분 소득이란 총소득에서 세금, 보험료 등 여러 비용을 제외하고 쓸 수 있는 금액을 말합니다. 일반적으로 미국은 경기가 좋으면 좋은 대로 가처분 소득이 증가해 왔었고 경기가 안 좋으면 보조금을 받았기 때문에 가처분 소득이 증가해 왔었습니다. 이로 인하여 미국 사람들은 꾸준히 소비를 할 수 있었고 이는 곧 미국 증시의 상승으로 이어졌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가처분 소득이 역성장을 기록한 것입니다. 이렇게 미국 경제가 좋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왜 이렇게 시장은 강세를 보이는 것일까요? 바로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 때문인데요. 그래서 제가 씨엠이 선물 시장을 봤습니다. 다음 연준회의인 칠월달 연준회의 때 연준에서 기준금리를 동결할 확률이 팔십일 퍼센트나 됩니다. 압도적으로 사람들은 금리 동결에 베팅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금리를 내릴 확률은 십팔 퍼센트에 불과하죠. 시장에서는 금리를 동결해 준다고 난리인데 왜 이렇게 증시는 불타오르는 것일까요? 우리가 모르는 무언가 있지 않을까요? 진짜 기준금리를 내리긴 내릴까요? 씨엠이 선물시장에서 다음 연준회의 때 금리 동결에 베팅한 이유가 다 있습니다. 현재 열 명 정도의 연준 인사들은 칠월달 금리 인하 가능성을 매우 낮게 보고 있습니다. 도대체 그들은 어떤 이유를 들어서 금리 동결을 말하는지 예를 들어 몇 명을 보겠습니다. 콜린스 보스턴 연은 총재는 아직 데이터가 부족하다고 합니다. 자신의 기본 전망은 올해 후반에 금리 인하를 재개하는 것이라고 밝혔고요. 바킨 리치먼드 연은 총재 역시 관세가 가격 상승 압력을 가할 것으로 예상을 한다면서 이러한 불확실성이 해결되기 위해서 조금 더 기다릴 필요가 있다, 이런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굴스비 시카고 연은 총재 역시 지금 현재 경제 전망이 불확실하다고 했습니다. 이러한 불확실성이 어느 정도 해소되면 그때서야 금리 인하를 재개할 수 있다는 말을 했고요. 그리고 연준의 대빵인 파월 연준 의장은 관세로 인해서 미래 가격 전망이 불확실하지 않았었다면 연준은 이미 금리 인하를 했을 것이다. 그런데 지금 관세로 인해서 미래 가격 전망이 불확실하기 때문에 지금은 금리 조정을 서두를 필요가 없다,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연준 인사들은 계속해서 금리 동결을 외치고 있습니다. 그런데 도대체 왜 이렇게 증시는 뜨겁게 타오르는 것일까요? 경제가 안 좋은데 금리 인하도 안 해준다는 말을 계속하고 있잖아요. 트럼프는 최근에 또다시 파월을 압박하면서 금리 인하를 강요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번에는 파월을 조기에 자르고 새로운 연준 의장을 임명하겠다는 말을 하고 있죠. 몇 달 전에도 이런 말을 했었는데요. 그때 당시에 파월을 자르겠다는 말을 하자 시장이 한번 발작했었거든요. 이번에는 오히려 시장에서 파월의 조기 해임을 금리 인하가 임박했다는 신호로 인식하는 것 같습니다. 폴리마켓에서는 다음 연준 의장이 누가 될 것이냐, 이것에 대해서 베팅을 하고 있는데요. 최근 한 달간 다음 연준 의장 가능성이 높은 사람들의 확률을 비교한 것입니다. 지금 현재 기준으로 케빈 워시가 이십오 퍼센트로 가장 높은 수치를 기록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는 베센트 재무장관, 월러 이사, 이런 사람들이 다음 연준 의장의 조기 후보, 이것으로 지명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십이월 말까지 임명하지 못하고 그냥 파월 체제로 쭉 갈 것이다. 이 확률도 이십삼 퍼센트나 되네요. 참고로 지금까지 역사적으로는 연준 의장의 결격 사유가 딱히 없으면 연준 의장을 해임하진 않았습니다. 트럼프가 이렇게 파월을 압박하는 이유는 실제로 자르겠다? 이것도 있겠지만 그것보다는 빨리 금리 인하를 시켜달라. 금리 인하 안 시키면 너 자를 수도 있어. 이러한 압박을 대놓고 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현재 연준 내부의 월러 의사와 미셸 보우먼 연준 부의장은 이 둘은 최근에 칠월달 금리 인하를 외치고 있어요. 이것도 시장의 강세를 불러오는 요인 중 하나라 봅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재밌는 기사가 하나 나왔습니다. 뱅크 오브 아메리카의 마이클 하트넷 투자 전략가는 연준의 금리 인하 기대감이 높아짐에 따라 투기적인 주식 시장에 거품이 생길 수 있다라는 진단을 했습니다. 그리고 하트넷 전략가는 이런 시장에 대비하여 우리에게 다양한 전략을 제시했는데요. 글을 조금 더 자세히 읽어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파월은 금리 동결을 외치고 있는데 이렇게 압박을 받다가는 금리 인하로 입장을 바꿀 수 있다라는 말을 했고요. 게다가 트럼프 대통령이 밀어붙이는 감세 정책 있잖아요. 비비비 법안, 이것이 통과되면 일부 가계에 대한 세금 감면으로 이어질 가능성, 그러면서 가처분 소득이 늘어나면서 소비가 다시 살아날 수 있을 가능성, 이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조합되면 올해 하반기에 증시 거품이 나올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즉 증시가 상승할 수 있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미국의 성장주와 해외 가치주를 보유하는 게 잠재적인 거품 국면에 대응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말을 하고 있네요. 참고로 이것은 미국의 나스닥 지수 차트인데요. 맨 오른쪽에 있는 최근 흐름을 보시면은 최근에 전고점 자리를 돌파하면서 나스닥 지수가 역사적인 신고가까지 올라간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잘 보시면은 이천십구 년 상황과 비슷하지 않나요? 맨 왼쪽에 나와 있는 게 이천십팔 년, 이천십구 년 이때 나스닥 지수의 흐름인데요. 이천십팔 년 때 이미 나스닥 지수가 신고가를 한번 기록을 했습니다. 그 이후 증시가 쭉 떨어지다가 다시 V자로 반등을 하기 시작했죠. 그런데 이때 연준에서 금리 인하를 세 번이나 해줬습니다. 그래서 이때 당시 전 고점 자리를 돌파했다가 내려왔다, 돌파했다 내려왔다, 돌파했다 내려왔다, 이것을 세 번 반복한 이후에 나스닥 지수가 불꽃 랠리를 펼쳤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아마도 뱅크 오브 아메리카의 하트넷 전략가는 이천십구 년 하반기 때 나왔었던 불장이 다시 한번 이어지지 않을까, 이러한 전망을 하는 것 같습니다. 만약에 많은 사람들의 기대대로 칠월 달에 금리 인하가 된다면 이것이 재현될 가능성, 이것도 어느 정도 염두에 둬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모든 섹터가 오르진 않죠. 이것은 최근 한 달간 미국 증시에서 올랐었던 섹터를 정리한 것인데요. 에이아이 칩을 만드는 반도체 기업들, 엔비디아, 에이엠디, 브로드컴 이런 회사들이 큰 폭의 상승이 나왔었고요. 에이아이를 제대로 구현하고 있는 메타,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이런 회사들 역시 십 퍼센트 전후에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금융주들은 생각보다 많이 떨어졌네요. 그리고 도소매 업체들 이런 쪽도 많이 떨어졌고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도 앞으로 증시에 폭발적인 랠리가 오게 된다면 기존에 올랐었던 에이아이 관련주들이 더 크게 상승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투자할 때 앞으로 에이아이 관련주 중심으로 집중 투자를 할 필요가 있다. 저는 이러한 의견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